존경하는 종로 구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문헌 구청장님과 김권기 부구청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1사가동, 이화동, 혜화동을 지역구로 둔 국민의힘 이광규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본의원의 지역구에 위치한 역사 공간들에 대해 두 가지 구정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탑골공원 환경 개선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탑골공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도심 속 근대식 공원이자 3.1운동이 시작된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또한 국보 제2호 원각사지 10층 석탑, 보물 제3호인 원각사지 대원각사비, 서울시 유형문화재인 팔각정을 포함해 근대와 독립운동의 역사, 민족 정신이 공존하는 문화유산의 결정체입니다. 그러나 이런 위상에도 불구하고 탑골공원은 노숙, 노상방뇨, 음주, 흡연 등 불법 행위가 빈번히 발생하는 공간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종로경찰서에 따르면 종로 2가 지구대의 연간 112 신고 중 25%, 사건 발생의 24%가 탑골공원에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우리 종로구는 국가유산청 및 서울시와 함께 담장 철거, 북문과 동문 개방 등 탑골공원을 시민 모두의 공원으로 만들기 위해 연구 용역, 예산 확보 및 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구청장을 추진단장으로 하여 구청 내 12개 부서와 종로경찰서가 함께 서울 탑골공원 개선 TF를 구성하여 지속적인 논의도 진행 중입니다. 덕분에 무료급식소의 이전, 기간제 근로자들을 채용하여 불법행위 제도 등의 활동을 전개하는 등 일부 긍정적인 변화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탑골공원 인근의 환경은 여전히 자랑스럽게 내세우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장 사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은 탑골공원 북문 담장 외부입니다. 담장에는 흡연, 음주, 노상방뇨, 노숙, 쓰레기 무단투기 금지 현수막이 설치되어 있지만 탑골공원 외부 담장을 중심으로 세워둔 이동식 볼라드는 사진에서처럼 무단으로 옮겨져 담장 보도 턱 위에 음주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탑골공원 담장 주위에 장기 바둑을 즐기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입니다. 이곳에서 여전히 음주 흡연은 완벽하게 차단되지 못했고 장기 바둑을 주시는 어르신들의 책걸상이 무질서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탑골공원 바로 앞 낙원 악기 상가와 연결된 도로와 보도의 현장 사진입니다. 사진에서처럼 도로와 인접한 보도에서 한낮 음주 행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보도 위 흡연자들 밀집 현상도 눈에 띕니다. 그러나 안전을 담보해줄 도로와 보도 사이에 안전 펜스는 없었습니다.
음주를 위해 사용되는 책걸상은 여분의 장기 바둑놀이 이용인 것으로 확인되었고요. 2024년 말 종로구는 2025년 1월부터 탑골공원 주변을 금연구역으로 지정하고 과태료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유산법 제14조의 4에 따른 조치죠. 그러나 현재까지 단속은 미흡하며 변화는 더딘 상황입니다. 이에 정문헌 구청장님, 탑골공원 인근 환경 개선을 위해 다음과 같은 개선 방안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흡연 단속 전문 인력 배치와 함께 금연과 흡연 구역을 명확히 계획하고 흡연 부스를 설치해 흡연을 통제하여 탑골공원 주변에 실효성 있는 금연 정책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탑골공원 담장 외부의 음주 행위를 차단할 수 있도록 고정식 펜스를 설치하고 공원 외곽에는 CCTV를 추가로 설치해 범법 행위 상시 감시 체제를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탑골공원에서 형성된 고령층의 장기 바둑놀이 문화가 보다 건전하고 품위 있는 방식이 될 수 있도록 정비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초고령사회의 현실에서 공원은 이제 노인 여가 활동의 중심 공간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종로이고 탑골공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로 점심시간부터 시작해서 17시까지 탑골공원 담장 너머에서 펼쳐지는 노인들의 안전한 이 놀이문화의 현장에 당장 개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장기 바둑놀이의 장비를 정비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탑골공원 성역화를 통해 공원의 담장을 허물었을 때 담장 외부에서 이루어지는 이 놀이문화가 공원 내부의 역사성과 조화를 이루도록 미리 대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종로경찰서는 탑골공원을 중심으로 종로 2가 지구대를 중심지역 관서로 지정 운영하기 위하여 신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이 지역의 치안 문제가 심각하며 경찰도 변화를 위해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탑골공원의 관리 주체는 종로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는 경찰보다 더 강력한 의지와 실효성 있는 정책으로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정문헌 구청장님, 탑골공원은 단순한 휴식처를 넘어 우리 민족의 자긍심과 민주정신이 깃든 상징적인 공간인 만큼 이제는 그 위상과 품격에 걸맞는 환경 조성과 체계적 관리가 필요합니다. 구청뿐만 아니라 의회, 관련 기관, 지역사회가 모두 협력하여 탑골공원의 새로운 100년을 준비해야 합니다. 본의원 또한 관련하여 진행 중인 과제들을 잘 챙겨보며 입법 지원 등을 통해 탑골공원의 환경 개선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두 번째 구정질문은 수성동 91번지에 위치한 목은 이색 선생 영당을 중심으로 종로의 귀중한 역사문화 자산을 관광자원으로 발굴, 활용해 나갈 수 있는 방안 마련에 관한 것입니다. 목은 이색 선생은 고려 말의 대표적인 성리학자이자 조선 유학의 기틀을 세운 사상가입니다. 그분의 위패를 모신 목은 이색 선생 영당은 사대문 안에 현존하는 유일한 개인 영당이자 종로에만 있는 독보적인 유산입니다. 620년간 이어져 이 공간은 1994년 서울시 한양천도 600주년을 기념해 서울명소 600선에 선정되었고, 목은 이색 선생의 영정은 국가보물 제1215-1호로 지정되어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 중일 만큼 학술적, 문화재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의미 있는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종로구청의 관광 콘텐츠 어디에도 목은 이색 선생 영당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한양도성 스탬프 투어, 골목길 탐방 프로그램 등 다양한 콘텐츠에서조차 단 한 줄의 설명도 없는 이 현실은 매우 안타깝고 시급히 개선해야 할 문제입니다. 물론 그런 현실이 한편으로는 이해가 갑니다. 이 영당은 현재 수성공원과 담장안을 두고 인접해 있으며 공원 위쪽에 작은 속에 현판 하나가 있을 뿐이니까요. 또한 조계사 뒤편 골목 안쪽에 위치해 관광객이나 주민 누구에게도 접근성이 떨어지는 한계도 있습니다. 이에 현재의 수성공원 명칭을 목은공으로 변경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를 통해 이 지역의 역사성과 정체성을 보다 분명히 하고 종로의 관광장으로 육성할 수 있는 전환점을 마련하자는 것입니다. 목은 이색 선생 영당을 종로구 역사 탐방 코스에 포함시키고 인근 골목을 목은 이색로와 같은 명예도로로 지정하여 전체 수성공원 일대를 포함하여 목은 역사문화권역으로 개발하는 중장기적인 관광자원화 계획은 어떨까요? 현재는 영당은 월 2회 참배 행사 시에만 개방되고 있지만 이 공간을 관리하는 한산시 대종회 측에서는 종로구의 관광문화 개발 계획이 구체화된다면 구민과 관광객들을 위한 보다 적극적인 개방과 협력 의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종로는 그 자체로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그 속에 깃든 인물과 공간을 어떻게 조명하고 연결하느냐는 행정과 의회, 지역사회의 공동 과제입니다. 고려말 조선초의 격동기를 살아낸 목은 이색 선생과 그 영당은 종로가 가진 역사 속 깊이와 무게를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아무런 안내도 탐방도 콘텐츠도 없이 낯선 공간으로 남겨진다면 이는 우리가 가장 귀중한 자산을 스스로 외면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따라서 이제라도 이 영당과 주변 공간을 적극적으로 콘텐츠화하고 관광자원으로 개발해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쌓인다면 종로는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면서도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살아 숨쉬는 문화관광장으로 전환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종로가 미래 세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존경하는 정문헌 구청장님, 오늘 본 의원이 종로구 역사적 문화자원과 관련하여 드린 두 가지 질문에 대해 구청장님의 긍정적인 검토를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